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이봇입니다. 또 많은 사람들을 설레게 했던 이런 이제 상승에 대해서 다시 이제 단기적인 시간 프레임에서 이런 꼬리를 만들고, 어제 하루의 일봉 같은 경우는 결국 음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좀 이제 캔들을 자세히 보자면 조금 애매하게 걸쳤죠. 이런 이제 양봉에, 직전 양봉의 몸통의 중심값 부근에 걸쳐 있는 모습으로 종가 마감을 해주면서 이제 판단을 어렵게 만드는 모습으로 봉 마감을 해줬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일단 이러한 봉 마감과 별개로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일봉상의 추이를 좀 살펴보자면, 현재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 이러한 추세 구조에서 아직까지 추세 구조에 대한 돌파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간극을 채우면서 올라가기 위한 사전 움직임이 조금 발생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찬가지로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현재 일봉상 이렇게 히스토그램의 저점이 높아지는 모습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이렇게 해서 마감이 된다면, 히스토그램이 다시 양수로 올라오게 된다면 이러한 히스토그램의 저점 자체가 높아졌지만 가격적인 저점은 낮아지는 형태로 어떤 상승 구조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움직임이고, 이런 엠에이씨디 라인이 이런 방향을 돌리고 있다는 것은, 이런 기울기가 완만해지고 있다는 것은 현재 이동평균과 사이에 간극이 좁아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러한 것들이 다시 위로 올라서는 모습이 나왔을 때 골든크로스가 진행이 되면서 다시 영선에 대한 도전, 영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움직임이라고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이런 것들이 확정적으로 완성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만들어가는 과정의 움직임이다 라고 이제 무게를 두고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보다 강력한 상승이 만들어지는 시점은 이러한 것들이 이제 만들어졌을 때, 알에스아이의 추세 돌파가 만들어졌을 때, 오십 선 위랑 이런 추세선 위에서 돌파하는 모습으로 진행이 되었을 때, 그리고 엠에이씨디의 히스토그램이 양수로 전환되거나 이렇게 크로스가 났을 때, 이런 것들이 어떤 트리거가 될 수 있다고 보여지고, 그 전까지는 이런 기울기가 완만해지는 과정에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전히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그러한 움직임의 가능성, 이런 방향을 돌리려는 움직임의 가능성을 높게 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명확한 이탈의 기준으로 이만 육천사백팔십구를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고요.
이러한 보조 지표상의 움직임이 나올 경우, 이제 그렇게 기대했던 움직임이 나올 경우, 이제 캔들 같은 경우는 현재 이런 평행 채널 구조의 중앙선 부근을 넘어서는 모습이 진행이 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이제 그런 움직임이 나오게 되면서 이런 보조 지표상의 움직임까지 체크가 된다면 이런 채널 상단부에 대한 도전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가 되고 있고요. 물론 이대로, 이러한 기대의 무게를 두고 있는 것은 사실, 사실이지만 이제 이러한 기대에 대한 어떤 확정적인 희망 회로를 지금 돌리기보다는 일단 성공적으로 이 구간에서 이렇게 진행돼 왔던 하락의 기울기를 완만하게 만들고 방향을 돌릴 수 있을지에 대한 접근이 먼저 선행돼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내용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일봉상 이제 티디 순차 모델의 관점에서도 접근해 본다면 현재 일봉으로 상승 셋업의 기준봉이 세워져 있는 상황이고, 자, 어제 캔들이 음봉으로 마감을 했으나 이전 네 개의 캔들의 종가 아래로 이탈하지 않으면서 현재 셋업이 유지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또 이러한 셋업이 상승 셋업이 또 삼 번이 연속되기 위해서 오늘 일봉 관점에서 좀 주요하게 봐야 할 이탈의 조건은 이전 네 개의 캔들의 종가, 오늘 일봉 캔들 마감이 이만 육천칠백 위에서 마감해 주는 것이 이러한 상승 셋업이 시작된 셋업의 연속이 되는 것에 대해서 좀 필요하다. 오늘 캔들의 관점에서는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종가 마감을 잘 확인해 보자 라고 이제 일봉 단위 차트에서 접근해 볼 수 있겠고요. 이제 차트를 좀 더 이제 좁혀서 네 시간 차트를 보자면 현재 네 시간 봉 차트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알에스아이 추세 구조를 일시적으로 돌파한 모습이었으나 이제 채널의 중단부를 넘어가면서 다시 한 차례 여기서 추세선 안으로 들어왔고 현재 다시 이러한 돌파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전히 이제 어떤 캔들의 형태를 봤을 땐 단기적인 저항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보여지지만 이러한 것들의 돌파 그리고 알에스아이 오십 선에 대한 확실한 안착이 발생해서 올라간다면 이제 여기서 추가적인 채널 상단에 대한 도전을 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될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는 지금 잘 보이지 않는데, 자, 네 시간 봉 엠에이씨디를 보면 현재 이렇게 히스토그램의 고점이 높아지는 모습으로 쭉 진행이 되면서 엠에이씨디 선의 기울기가 아래를 향했으나 현재 이 구간에서 현재 구간에서 이제 데드 크로스가 진행되지 않고 현재 지금 맞닿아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살짝 위로 벌어지려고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 마찬가지로 현재 캔들 진행에서 히스토그램의 고점이 소폭 올라가고 있는 모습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캔들이 이러한 구간 위로 올라서는 상승의 모습으로 진행이 될 경우 이러한 것에 대한 리스크는 조금 해소가 될 수 있다. 네 시간 봉 차트에서 이제 한 번 더 아래를 테스트할 가능성보다는 이제 이런 위를 향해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전히 이러한 눌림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지만 그런 움직임을 좀 기대하고 있다면 그러한 캔들의 모습을 좀 관찰해 봐야 될 필요가 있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기서 진행되었던 티디 모델의 관점에서 본다면 상승의 셋업이 구 번까지 완성되지 않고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진행이 되었으나 팔 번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퍼펙트 팔 번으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이러한 구간에 대한 티디 모델상의 저항 라인을 돌파해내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차례 눌렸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고요. 그 눌리는 과정에서 진행된 하락의 셋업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진행되었고, 현재 이 캔들이 지금 봉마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캔들이 다시 한번 상승 셋업의 이제 시작봉, 기준봉이 될 것인지 아니면은 여기서 이제 하락 셋업 팔 번으로 연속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종가 마감을 통해 판단해 볼 수 있겠고, 근데 그러한 캔들의 종가가 조금 이제 위험한 구간에 있습니다, 현재. 그렇기 때문에 이번 네 시간 봉에서의 종가 마감은 이전 네 개의 캔들의 종가보다 높게 마감될 필요가 있겠고, 그러한 기준은 이만 칠천사십구가 되겠네요. 티디 모델상으로 살펴본다면 이번 네 시간 봉 캔들 마감이 이만 칠천사십구 위에서 마감이 된다면 뭐 윗꼬리를 만들건 이렇게 상관없이 이런 종가의 관점에서 이 구간보다 위로 좀 올라서는 형태로 종가 마감이 진행이 된다면 이런 엠에스, 엠에이씨디, 엠에이씨디의 어떤 좀 이제 반전의 움직임을 기대해 보면서 이러한 이제 하락 셋업이 한번 끊어지고 팔 번, 구 번이 완성이 되지 않고 재차 새로운 상승 셋업으로 진행될 수 있는 어떤 조건이 형성이 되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체크했던 보조 지표들의 내용들을 가져와서 이제 일목의 차트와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캔들이 저항받고 있는 구간은 여전히 돌파를 못하고 있죠. 이러한 평행 채널의 중심값 그리고 이러한 저점을 이은 추세선에 대한 저항을 받고 있고, 그리고 이런 아래 꼬리를 만들고 이전에 지지를 만들었던 저점부를 형성하고 반등을 내어줬던 구간 수평 레벨에 대한 그런, 그런 것들이 뭉쳐있는 구간에서 저항을 여전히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저항의 강도가 심지어 이런 캔들의 위치 자체가 또 구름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매물대로 정의할 수 있는 이런 구름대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저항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좀 본격적인, 여러분들이 상승의 관점에서 시장을 보고 있다면 그런 본격적인 움직임은 이러한 구간에 대한 극복 이후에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전히 이런 구간에서 계속 매도 압박이 발생하고 있는 구간이다 라는 것을 좀 인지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보았을 때, 또 일봉의 관점에서 추가적인 것을 보았을 때 현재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전환선이 이제 이러한 것들 캔들의 하락이 이제 반영이 되면서 전환선이 이제 쭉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선행 span 일이 이제 일, 앞으로 진행되는 것에서 조금 더 아래로 향할 수 있겠지만 캔들 자체가 전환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어떤 이제 레벨이 낮아졌다. 그렇기 때문에 전환선 위로 복마감을 하기가 비교적 좀 수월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돌파를 만들면서 캔들을 좀 더 위로 끌어올려 준다면 일봉의 캔들의 복마감이 일봉의 일목상 전환선 위에서 마감이 되는 것으로 어떠한 이러한 그런 일봉의 복마감이 계속해서 전환선 위에서 진행이 된다면 이러한 전환선과 기준선의 이격을 좁힐 수 있는 캔들의 움직임이 진행될 가능성이 충분히 이제 존재한다. 또 그런 트리거가 될 수 있다 라는 것까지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 후행 span 같은 경우는 이런 캔들이 이제 크게 올라갔던 부분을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캔들의 아래에 있고 전환선과 기준선을 이탈한 상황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역시 어떠한 저항의 근거가 될 수 있겠고요. 하지만 후행 span의 방향을 봤을 때 이러한 후행 span의 기울기가 이제 재차 좀 이제 위를 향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러한 후행 span의 추세를 이미 이제 벗어난 시점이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의 진행이 캔들의 관점에서와 마찬가지로 어떤 방향을 돌리기 위한 시도를 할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이러한 후행 span이 지금 현재 이제 앞으로 이제 맞닥뜨려야 될 캔들과 가까워지는 이런 구간들, 이러한 구간들로 후행 span이 가까워지면서 여기서 이제 캔들이 상방 움직임을 보여줘서 캔들을 관통하는 모습으로 진행이 된다면 현재 과거의 기준선과 전환선이 꼬여있던 이런 변곡 구간, 변곡 구간에서 어느 정도 변동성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이제 보여지는 만큼 이러한 것들 역시도 체크해 놓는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눌림의 모습은 네 시간 봉 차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현재 이제 네 시간 봉 차트에서 진행되는 캔들이 이제 선행하는 이러한 이제 의문과 가까워지고 있고, 현재 이제 한두 개의 캔들이 더 진행이 된다면 의문과 만나게 됩니다. 의문과 만나게 되고, 이러한 구간에서 현재 전환선을 이탈한 캔들이 현재 지금 전환선의 저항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죠. 여기서 상승의 움직임을 만들어도 계속해서 저항, 전환선 구간, 네 시간 봉 기준 전환선 구간이 이제 어떤 캔들의 평균이 저항으로 기능하고 있다. 또 이제 그러한 부분이 평행 채널의 중심값과도 맞물려 있다. 그리고 앞에 존재하고 있는 의문이 있다. 라는 것 때문에 저항이 점점 이제 진행되고 있는, 저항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단기적으로 전환선을 이탈하여 있으나 현재 이러한 구간에서 캔들이 상승 움직임을 보여줄 경우 전환선의 기울기는 아래를 향하지 않게 되면서 캔들이 기준선 위를 지켜주고 있는 만큼, 기준선 위에서 마감을 해주고 있는 만큼 아직까지 반전을 만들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이 눌림에서 끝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를 한다 라고 볼 수 있고, 그러한 관점에서 재차 전환선 위로 캔들이 올라가는 경우 후행 span이 이제 과거의 이제 전환선을 상방 돌파하는 모습으로 진행이 될 수 있고, 또 이제 다시 도전해야 될 기준선, 과거의 기준선과의 거리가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일단 캔들이 캔들 위로 올라온 후행 span의 기준으로 현재 캔들의 진행이 이러한 선행하는 의문대에 대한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이러한 구간의 고점부 보다 이제 높게 올라가서 의문에 대한 도전이 돌파가 진행된다고 했을, 한다는 걸 가정해 봤을 때 이제 고점을 한 차례 높여주게 된다면 이제 파동상의 관점에서도 이렇게 한, 한 번 눌림이 발생하고 조정이 발생한 이후 이제 고점을 높여주는 모습으로 이제 다음 상승의 파동이 나갈 수 있는 그런 컨펌의 조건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의문대의 돌파 여부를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on-chain 데이터에서 좀 주목해 볼 만한 것들을 살펴본다면 현재 이러한 이제 단기 시간봉상 이러한 구간에서 거래소의 입금량이 좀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현재 이 구간에서 거래소로 입금되는 비트코인으로 인한 매도 압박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이러한 구간에서 거래소 내 고래 비율이 여전히 높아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러한 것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거래소의 입금을 통한 어떠한 매도 압박을 만드는 움직임이 비교적 그 거래소로 전송하는 이제 탑 텐 상위 열 개의 주소에 이제 좀 비중이 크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이러한 구간에서 가격적인 저항을 만들려고 한다 라는 것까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제 가격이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제 벽을 쳐놓고 문을 안 열어주는 상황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겠고, 현재 단기 보유자들을 포함한 어떠한 보유 주체들의 이제 기간별 보유 주체들의 어떤 이제 뚜렷한 매도 움직임의 스파이크는 유의미한 수준까지 관찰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입금에 더불어 거래소로의 입금 움직임에 더불어 미결제 약정의 뚜렷한 추이가 관찰되지 않는 상황에서 소폭 펀딩 비율이 지금 다시 영 쪽으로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것은 이제 어떠한 고레버리지가 아닌 좀 이제 낮은 레버리지 숏 포지션을 현 구간에서 오픈했을 가능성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수 있겠고, 여전히 이러한 구간들이 어떤 가격적인 약세, 매도 압박을 만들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on-chain 데이터상으로는 이제 관찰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저항 움직임을 만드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할 수 있는 것이, 이제 가격을 내리려고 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이러한 움직임을 방어하지 못한다면, 아까 설명했던 이런 일련의 움직임들을 방어하지 못하게 된다면 일단 이러한 시간 프레임 구조에서 좀 더 완연한 상승의 움직임이 이제 뚜렷해지는 것이고, 가격을 내리려는 입장에서는 그런 모습을 막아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움직임들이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그러한 것들, 이러한 저항들을 극복해내고 올라갈 수 있을지, 이러한 의문에 대한 도전을 해나갈 수 있을지 접근해 보는 것은 굉장히 좀 유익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이러한 구간에서 좀 시장을 면밀하게 지켜봐야 된다. 이런 움직임이 아직까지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 이러한 것들을 이제 완연하게 완성해낼 수 있을지, 그리고 이제 완성된 방향대로 진행할 수 있을지를 계속해서 체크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 어떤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에는 좀 클리어해야 되는 퀘스트가 몇 개 더 남아있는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고요. 여전히 이러한 구간을 지켜주면서 움직여주는 범위라면 이러한 구간에서 가격이 움직이더라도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가능성은 점점 높아지고 있다 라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시 한번 티디 모델을 체크를 하자면 지금 이제 네 시간봉 종가 마감이 돼야 하는 구간은 이만 칠천사십구 위에서 마감을 해야 티디 모델상 이런 이제 하락의 셋업이 끊어지고 상승 셋업의 시작봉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보면 이제 이렇게 꼬리를 만들면서 이러한 구간을 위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이 구간이 이전 네 개의 캔들의 종가 구간이기 때문이고, 이러한 톰 디, 디마크의 sequential 모델은 국내 투자자들에겐 굉장히 생소한 개념이지만 잘 쓰시는 분도 없고 해외에서는 굉장히 많이 참고한다 하는 모델이라는 거를 조금 이제 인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보는 알에스아이나 엠에이씨디의 어떤 시그널에 맞춰서 시장이 반응하는 것은 그러한 것들을 보고 있는 트레이더가 많고 시장 참여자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제 모델이 가질 수 있는 이제 잠재적인 영향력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참고하는 것은 좋은 접근이 될 것이라 생각이 되고요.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떠한 방향성이 나오기 전까지 시간을 좀 질질 끌 때 시간은 개미의 편이 아닙니다. 뭐 어떤 자산시장도 마찬가지겠지만 비트코인이 조금 더 그런 경향이 있고요. 자본의 여유가 시간을 살 수 있는 시장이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은 개미의 편이 아니고 그러한 것들을 더 잘 활용하고 아는 것은 이제 시장을 좀 움직이는 보다 큰 주체들이다. 좀 지루하겠지만 계속해서 검증을 해 나가야 하는 구간이고, 그 검증은 앞으로 점점 더 어떤 방향성이 나오기 전까지 치열해져야만 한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이봇이었습니다.